이천십구 년 구월 NAC release 신규 기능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release에는 유비 엔터스랩에서 만든 Passni SSO 제품과 인증을 연동하는 에이전트 plugin의 신규 기능 추가가 있었습니다. 해당 plugin은 단말의 인증 상태를 Passni 에스에스오를 통해 연동하는 plugin으로서 기존까지는 Passni 에스에스오의 로그인 부분만 연동이 되고 있었습니다. Passni 에스에스오의 로그아웃 부분도 plugin을 통하여 처리할 수 있도록 이번에 기능이 추가되었고요. 어, 추가된 기능을 화면을 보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이슈를 보시면 Passni SSO 연동 plugin 로그아웃 처리 기능 추가라고 어, 나와 있고요. 어, 적용된 버전은 어, NAC 오 점 영 점 이십사 release 버전에 적용이 됐습니다. 해당 plugin은 Windows 에이전트에서 지원하는 plugin이고 이제 기능에 대한 세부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이 추가된 사유는 Passni 제품과 사용자 로그아웃 상태까지 SSO 연동이 가능하도록 기능 개발 요청이 왔었고, 어, 해당 기능과의 연동을 하기 위한 아, 옵션만 해당 plugin에 추가가 됐습니다. 해당 plugin을 사용할 때 나오는 세부 옵션에 대한 화면이 아래와 같이 표시가 되고요. 어, 기존의 SSO range 부분에 보시면 로그인 부분만 존재했었는데, 어, 기능 개선이 된 이후에 로그인과 로그아웃을 함께 처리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됐습니다. 이렇게 로그인, 로그아웃이 되어 있고요. 해당 plugin을 사용하는 고객사에서는 어, 필요하시면 어, plugin을 업데이트하여서 로그인과 로그아웃을 함께 처리할 수 있도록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Passni SSO 연동 plugin 로그아웃 처리 기능 추가에 대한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